이것도 수납장인가요?
아, 요거는 이제 샤워 부스 바닥에 보시면 돼요.
아, 샤워 부스예요?
예.
어떻게 하는 거죠?
어, 요거는 시트 앞쪽으로 미, 미셔가지고 저 가방 위치가 이제 여시면은 이제 텐트가 따로 이제 대가 나오거든요.
민 다음에, 어, 어.
그럼 텐트를 맞춰가지고 텐트가 여시면은 이렇게 딱 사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위로 딱 올라가요.
아, 위로 올라가요.
텐트가 쳐져요. 저 위에 이렇게 같이 결합이 돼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저쪽에 있는 수, 저 샤워, 샤워기를 꺼내가지고 이제 샤워하시면은 이쪽 예, 뽑아가지고 배수로가 이제 바닥이랑 저쪽이 저쪽이랑 결합시켜가지고 바닥에 오수, 바닥에 옷으로 이제 빠지는 거죠.
아, 네. 자, 수전에서 뽑는다 이거죠. 아, 아, 야, 이 실내에서 샤워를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부스를 제작을 하셨네요. 여기는 그냥, 어, 어, 수납장.
이쪽은 그냥 이제 수납장으로 이제 사용하죠. 예.
예, 요 조그만 것도 수납장.
여기도 이제 외부 샤워기 이쪽에 따로도 예, 하시면 되고, 예.
아, 외부 샤워기, 외부 샤워기가, 어, 달려있고, 여기는 이제 전자레인지가 있고,
이제 전자레인지. 예. 저 옆에는 이제 전기장치들 퓨즈함 같은 게 들어가 있고요.
네. 아, 근데 뭐 겨울에 이렇게 잠을 자도 완전히 동계 차박에 좋은 그, 어, <laughs> 팝업 루프탑인 것 같아요. 텐트가 그냥, 예. 근데 굉장히 특이한 점은 샤워장이 있다는 거. 여기서 샤워를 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특이합니다. 이걸 갖다가 어떻게 샤워를 할 수 있는지 아직 이해가 잘 안 되긴 안 되는데,
어, 저 가방 여시면 이제 대 두 개가 이제 이렇게 펼쳐지거든요.
대 두 개가 펼쳐.
펼쳐지면 이쪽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나와서 거기에 텐트를 걸어가지고
아, 텐트를 걸어서 이, 여기서, 아, 가림막 대고, 그러면 이 안에 지금,
그런 가림막이, 네, 가림막이 딱 이렇게. 예. 이거를 이제 여시면은 지금 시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여시고 여러 개 텐트가 쳐져요.
아, 네. 아, 아, 이제 뜻을 조금 이해가 되네요.
쳐진다고 보시면 돼요.
어, 샤워장이 있는, 어, 스타리아 캠핑카 죽입니다. 한마디로. <laughs>
침상은 이거는 따로 수동으로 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어려운 건
아, 수동으로 하면 되고요. 어, 저 앞에 이제 식탁이 있고, 어, 수전 있고, 어, 티비도 다 있고, 어, 요게 이제 침상으로 수동으로 이제 변하게 되면, 어, 백팔십 침상 기장이요.
어, 한, 한 천팔백 정도 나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아, 천팔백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되고, 또 위에서 취침할 수 있고, 어, 무엇보다도 이 저 샤워장이 있다는, 스타리아 안에 샤워장이 있다는 게 진짜 대박입니다. 아, 가격대는 지금 총 합해서 여기 이 정도 옵션이면 얼마나 될까요?
어, 이렇게가 이제 이천칠백사십입니다.
아, 이천칠백사십.
싹 다 합해서.
네, 샤워장 다 포함해서 이천칠백사십 원.
예. 그러면 배터리는 한 몇 암페어 정도 들어가나요?
어, 배터리는 럭셔리는 풀옵션이기 때문에 육백 암페어가 기본으로 들어가요.
네. 아, 육백 암페어가 기본이에요.
예, 예.
오, 전기 쓸, 아주 그냥 충분하게 쓰겠는데, 예, 냉장고, 무시동 히터는 기본으로 달려 있겠죠.
럭셔리에는 히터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예, 에어컨까지, 에어컨까지.
예.
어, 그리고 또 에어컨도 여기서 또 개발하신 게 있다면서요.
어, 무시동 에어컨 같은 경우는 저희 차량 순정 이제 에어컨 가지고, 예, 돌리는.
예. 어, 그게 그 무시동 히, 저, 어, 에어컨이, 어, 이백오십? 아닌가요?
어, 에어컨이 한 이백만 원 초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백만 원 초반대.
예.
아,
에어컨 히터 두 개가 한 삼백오십 정도.
아, 여기서 개발했는데, 어,
이번 프로모션 기간 동안에는 히터 에어컨 같이 하시면은 오십만 원 할인에다가 이제 저쪽에 신발장이랑 위에 방한 텐트는 서비스로 들어가요.
예, 앞으로 좀 가볼까요? 아, 여기 신발장이,
이쪽에 이번에, 예, 이번에 만든 신발장이고.
아, 신발장. 아, <laughs> 신발장. 그리고 요 공간이 뭐 엄청 이렇게 넓어요. 어. 여기 그러면 오 인승인가요?
어, 투어로로 했을 때는 일 열이 이제 삼 인승으로 돼가지고 오 인승이고요.
네.
라운지로 했을 때는 일 열이 두 분 앉을 수 있어가지고 사 인승이 총 사 인승이 되는 거고.
아, 사 인승.
예.
여기 두 분이 앉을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 두 명, 그리고 여기 두 명은 저희가 이제 고정이고요.
네.
앞좌석이 이제 투어로냐 라운지에 따라서 이제 인승이 다르기 때문에, 예, 투어로 했을 때는 앞에 세 분, 세 분 해가지고 오 인승이 되고, 라운지로 했을 때는 앞에 두 분 해가지고 총 사 인승이 되는.
어, 구, 예. 어, 아니, 이제 구조 변경이 이제 이 차는 이제 그러면 현재 오 인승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죠.
예. 예, 오 인승으로.
어, 신발장 이렇게 만드셨고, 이건 이제 앞으로 잡아 당기면은 이제, 어, 아, 이걸 치워야겠구나.
예, 이걸 치우시면 이 앞까지 다 나오셔요.
어, 예, 이 테이블을 치우면은 앞까지 해서, 어, 백팔십 도 훨씬 넘겠는데, 어휴, 어, 충분한 잠자리를 제공하고, 어, 위에가 또 있어서 한 두 분은 또 너무하게 잠도 잘 수 있으니까 완전히 이거는 가족형이네요.
예.
네. 저기 물 게이지인가, 그쵸?
어, 이거는 저희가 지금 이제 따로 개선해가지고 이쪽엔 풀 에이씨디거든요. 지금 저쪽에 보시면은 저, 저쪽이 저렇게 풀 에이씨디 저렇게 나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어, 아, 아,
이거는 최초 개발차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만든 거고요.
아, 아, 예,
예, 나중에 출고하실 때는 저렇게 풀 에이씨디로.
아, 아유, 어, 어닝까지 이제 뭐 조명까지 이게 딱 풀세트로 해가지고, 어, 아까 <laughs> 얼마나 그랬죠?
어, 이천칠백사십이고요.
예, 이천칠백사십.
예, 거기에 이제 안에 내부적인 뭐 배터리나 무시동 히터, 에어컨 이런 거에 풀옵션이 이제 이천칠백사십인 거고요.
예.
이제 뭐 회전 시트나 아니면 뭐 모기장, 이제 어닝 이거는 따로 추가하셔야 돼요, 거기에서.
회전 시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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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옵션이고요.
예.
그럼 이것도 옵션인가요?
예, 이거는
아, 이거는 얼마일까요?
어, 모기장 같은 경우는 저도 견적 내는 사람이 아니라서 정확하게 모르는데 모기장이 이게 한, 한 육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하하하. 한, 아, 육십만 원 정도. 어, 육십만 원. 요런 거는 이제, 어, 요것도 작업하려면, 어, 다 떼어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아무래도, 어, 좀 나갈 겁니다. 요것도 다 떼어내고 작업을 해야겠죠. 예. 요거는 옵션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보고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 어, 직접 전화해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백 퍼센트 만족될 때까지 계속 바꿀 거기 때문에.
음. 이것도 샤워 할 수 있는 건가요? 아, 여기서, 여기다 만들어져 있네.